뭐야?
아, 한국구지.
뭐야? 괜찮아? 야, 진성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한솔입니다. 여러분, 교토는 버스가 지하철보다 더 잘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타보려고 하는데, 너 서울에서 버스를 타본 적 있어?
다치고 나서 버스는 한국에서 한 번도 안 타봤어요.
한국에서 한 번도 안 타봤어?
왜냐하면 일단 차가 있고 서울 버스 타기 힘들다, 위험하다 이런 얘기만 들리니까 시도를 안 해봤어요.
아, 그럼 너가 진짜 한국이 얼마나 타기 힘든지는 모르겠네.
맞아요.
진성이는 한국에서 버스를 한 번도 안 타봤다고 하는데 교토에서 버스를 타보자고.
알겠어요.
오케이. 그럼 우리의 목적지는 교토 스타벅스. 그게 207번을 타야 되고 히가시야 마야스이역에서 내려야 돼.
히가시야 마야스히.
히가시야 마야스이. 아, 너가 버스를 이렇게까지 안 타본 줄은 근데 몰랐네.
접근성이 너무 떨어져요, 우리나라는.
아, 근데 버스 맞아. 한 번 타면 근데 두 번은 못 타게 된다고 했었어, 애들이. 야, 여기가 그럼 버스 정류장이야, 지금? 뭐야?
아, 한국구지.
뭐야?
슬로프.
슬로프.
히가시야 마야스히.
히가시야 마야스.
아, 207.
207.
아, 아리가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야? 뭐 하는 뭐야?
안내원 같은 분이 계셔가지고 우리가 여기 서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버스 탈 거냐고, 슬로프 필요할 거냐고 물어보시고 세정거장 가면 된다.
진짜? 와, 그런 것까지 그냥 다 알려주신 거야, 갑자기?
알려주셨어요.
뭐야? 오사카에선 이런 거 전혀 없었어.
그리고 지금 기다리시면서 버스 오면 저희 도와주실 것 같아요.
아, 진짜?
연세가 되게 있어 보이시거든요. 거의 한 60, 70대 분 같으신데 영어를 해주셨어.
대박이다. 아니, 이게 일본이 이런 걸까? 교토랑 오사카의 차이일까?
근데 주요 역에 이렇게 해두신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우리 돌아다니면서 이런 건 처음 봤잖아요.
그니까.
다른 모르겠는데 어쨌든 너무 편하네요. 마음이 안심이 되고.
완전 짱인데? 나 생각도 못했어.
장애인뿐만 아니라 일반 승객들도 되게 안내해 주시고,
근데 여기가 버스 정류장인지는 어떻게 알아? 딱 그렇게 생겼어, 그냥?
그냥 완전 우리나라에도 큰 버스 정류장.
아. 내가 휠체어 탄 친구랑 버스 탔던 적이 있거든?
나 그거 봤어요.
어떤 버스는 탈 수 있고 근데 어떤 버스는 못 타. 잠시만요, 기사님! 뭐야? 잠시만. 야.
왜 안 멈춰? 이때까지 온 버스 중에서 장애인 표시 없는 버스 하나도 없었어.
아, 진짜?
네.
그러니까 저분도 뭔가 자연스럽게 아시는 것 같아가지고.
맞아, 맞아.
그런 건 없어? 뭐야? 한국에도 막 몇 분 후에 도착합니다 이런 거 나오잖아.
저쪽 편에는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근데 좋은 게 일본 오사카도 그렇고 교토도 그렇고 점자 블럭이 쭉 있다.
형, 207번은 좀 남은 것 같아.
어? 아, 시간이?
좀 기다리긴 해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슬슬 화장실이 걱정되는데?
진짜?
아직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CIC를 해야 되니까 장애인 화장실이 있어야 돼요. 외국 오면은 지금 얼마나 이제 방광이 차 있는지 잘 모르니까 조금 불안한 것 같아.
아, 그럼
그래서 장애인 화장실도 잘 돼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아, 스타벅스에는 있지 않을까? 그래도? 아니, 그래?
없지. 카페에 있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아니, 야, 근데 어제 편의점에서도 뭐 로손에서도 장애인 화장실 있던데? 여기 편의점 아니었어? 편의점에 뭐야? 화장실이 있어, 갑자기. 심지어 점자도 있어. 짜잔. 이거 장애인 화장실이야?
거기만 있었어. 우리 간 데 중에.
그냥 거기가 특별한 거였나?
그럴 수도 있고. 아, 오시래, 오시래.
오라고? 오라고?
오래, 오래, 오래.
아.
기다려달라 했어, 다른 사람한테.
아, 진짜? 와, 대박이다. 와, 대박. 와, 지금 기다려달라고 하는 거지?
내려왔어. 버스가 기울어져서 내려왔어.
아, 기울었어? 와.
지금 저거 의자 접어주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한 번만 밀어주실래요? 아이고.
휠체어는 태웠다. 나도 데려가 주시겠지? 아, 오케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기사님이요? 어디? 나를 알려주시진 않는구나.
와, 이거 대박이야.
아, 그래? 아, 지금 누가 해주신 거야?
진짜 신기한 게 내가 미리 탈 걸 안 것처럼 도착하자마자 원래 여기도 다 사람이 앉아 있었어요. 여기 안에 계시던 분이 다 비켜달라고 부탁드리고 이 의자를 접어주셔서 내 의자를 만들어준 거야. 자리를.
지금 여기 의자야? 근데 여기 있던 사람들이 지금 다 일어나서 너 자리를 만든 거야? 야, 근데 너가 오는지는 어떻게 알았지?
그래서 이게 신기한 게 무전을 하셨나? 근데 지금 사람 많잖아요. 우리 세정거장 뒤에서 내려야 된단 말이야. 어떻게 내려? <laughs> 나 잘 모르겠어.
그러게.
아, 이거 하차벨 있다.
아, 어디 있어, 하차벨은?
아, 여기 밑에. 이거 눌러야겠다. 여기.
너가 누른 거 아니지?
아니야.
한국 버스에서는 탈 때 사실 제일 눈치 보이는 게 뭐냐면 우리가 느리게 탈 수밖에 없잖아, 사람들보다.
맞아, 맞아.
그때 사람들이 기다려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닐 때도 있어.
맞아.
그리고 기사님들도 막 소리 지르는 분도 있고 빨리빨리 타지 약간 이런 경험을 하게 되니까 우리가 눈치를 보게 된단 말이야. 잠시만요.
그냥 들어가요. 그냥 들어가요.
에?
그냥 들어가요. 207번이 오니까 바로 사람들한테 ちょっと待って 기다려달라고.
그니까 나 들었어.
사람들 그냥 다 기다리시고 사람이 많은데도 내 자리가 만들어진다는 게 난 신기해.
안심하고 탈 수 있게끔 해줬지.
맞아, 맞아. 형은 나 잡고 오려고 했었는데 다른 사람이 다 도와줘가지고.
맞아. 나 자꾸 가려고 했는데 나 갑자기 놓쳤어. 나 어떡하지? 하고 있었어. 나 못하는 줄 알았어.
우리 다음에 내리지.
맞아. 이제 내려야 돼. 너 눌렀어?
내가 누른 건 아닌데 밑에 거 눌렀어. 아니, 아니야. 내가 눌렀어.
여기서 누르면 저기에 뭐가 전달되는 건가? 오시나? 우리 이제 어떻게 내려? 사람 엄청 많대 지금. 야, 근데 진짜 앞으로 내려야 되는데 어떻게 내려?
이거 다시 눌러볼까?
すみません. 아닌가? 오시나?
아, 믿어보자. 오시겠지.
バス少し前に動きます。はい、動きます。
아, 그래. 사람들 내리고 있으니까.
아, 그래.
バス少し前に動きますので少々お待ちください。
오셔? 오셔?
動きます。
문 닫았다고? 안 되는데? 여기 있지. 아, すみません?
はい。
내려야 돼. 휠체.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すみません。
요긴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형, 이거 나 잡아주라.
오케이.
경사가 좀 심해, 여기.
요긴와 도코 데스까?
이거 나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맞아? 들어야 돼?
잠시.
괜찮아? 야, 진짜 괜찮아?
오케이.
씨, 이거 뭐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 경사가 너무 심해서.
이거 뭐야?
요거는 조금, 괜찮아.
괜찮아? 이거 요킨와 도코 데스까? 아, 앞에.
일단 나는 장애인석에 있는 버튼을 계속 눌렀어. 눌렀는데 일단 모르셨는지 처음엔 안 와주셨잖아요.
맞아.
한번 이제 사람들 내릴 때 기울어졌다가 다시 출발하다가 멈춘 거잖아요. 그래서 내 생각에는 그 버스 자체가 안 낮아진 상태에서 슬로프를 설치하신 것 같아. 내려오다가 내가 이제 앞에 걸려가지고 넘어질 뻔했고,
아, 나 깜짝 놀랐어. 너 몸이 갑자기 등, 내가 손에 닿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등이.
조금 앞에서 도와주실 줄 알았는데 앞에 턱만 넘기고 바로 손을 놓아버리셔서 조금 위험하긴 했어.
아, 야, 너 진짜 엄청 깜짝 놀랐을 것 같아.
아, 맞아요. 조금 진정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
그러자. 길이 왜 이러는 거야, 지금 바닥이?
나 근데 진심으로 화장실 한번 가야 될 것 같아.
휠체어를 탄 너는 잘 도와주는데 나는 뒷전이더라고.
맞아.
그래서 저는 선글라스를 끼고 좀 타볼게요.